여의도를 종점으로 하는 신안산선으로 이렇게 바뀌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, 그것을 민자로 추진하는 그런 결정을, 타당성이 나왔다는 결정을 십칠 일 날 최종적으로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. 그게 다, 아, 정부에 보고됐고 케이디에이에서 나온 보고서가 보고됐고 십칠 일 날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며칠 있으면 아마 시민 다 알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팔십 퍼센트는 국가 예산으로 하고 이십 퍼센트는 민자로 하는 그런 안이 확정됐습니다. 어쨌든 빨리 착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, 민자로 하게 되면은 공사는 빨리 끝나게 됩니다. 그러나 이제 민자 사업자 선정하는데 시간이 한 일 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것이 좀 어려운 점이 있는데, 그것을 앞장 빨리 만드는 문제가 또 과제로 남게 됐습니다. 어떻든 신안산선은 우여곡절을 겪고 많은 어려움이 있고, 또 최근에는 무산될 수 있는 그런 조건에 있었는데 종착역을 앞당기면서 우리는 어떻든 서울역이든 여의도든 가는 게 지금 중요하기 때문에 발을 동동 굴르고 노력한 결과 그렇게 됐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산 이십사 번지 이 문제는 십오 년 전부터 계속 논란은 됐으나 추진되지 않고 왔던 문제로, 지금 그 지역에다가, 아, 복지 산 이십사 번지에 복지관 내지는 체육시설을, 어, 하는 것이 가능한가 하는 문제를 여기서 결론을 내주셔야 됩니다. 재원을 마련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, 만약에 지금 그 산 이십사 번지에 학교를 짓지 못하고 복지 내지는 체육관, 체육시설을 만든다고 할 때 고려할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국가의 예산에서 돈을, 국비를 어떤 형태로든 국비를 가져와야 됩니다. 지금 시의 재정만으로는, 어, 명분적으로도 어렵고 돈이 어렵습니다. 시 재정으로. 그렇기 때문에 제가, 어, 누구든지 국회에 지금 이거 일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국비를 가져와야 됩니다. 그 중에서 적어도 오십억 미만의 돈을 국회 저기서 가져오고, 시가 돈을 내고 또 도도 돈을 끌어오고, 이렇게 해서 이, 이 그 체육시설 내지 문화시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일을 여기서 결정해 주신 대로 추진해야 되겠습니다. 내년 예산에 이걸 반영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되는 문제가 제기될 수 있겠습니다. 어, 이건 좀 디테일한 문제입니다만은 체육시설, 어, 진흥공단으로부터 돈을 가져오는 방법이 있고, 문화부에서 하는 이런 예산에다, 본 예산에다 집어넣는 방법이 있는데, 그건 저한테 맡겨두시면은 제가 그 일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동에 지금 체육시설이 부족하고 또 문화 공간이 부족한 그런 처지에 있기 때문에 시에게는 강력하게 지금 산 이십사 번지가 이렇게 오랫동안 시간을 끌어왔고 이것이 무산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강력히 체육문화 복지 공간을 확보하는 문제를 요구하고, 또 저희가 나서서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보고를 드릴 것은 지금 상록수역에 에, 일, 이 번 창구가 지금 있었는데 그게 굉장히 번잡하고 복잡합니다. 그래서 삼 번, 사 번 창구가 새로 만들어집니다. 이게 지금 우리 일동 주민들이 그쪽으로 걸어서 들어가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들이 에, 진행될 것 같습니다.